여러분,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셨습니까? 어렵고 힘들게 임신에 성공했는데 그토록 기다리던 임신이었는데 유산이 되는 크나큰 좌절감을요. 도대체 왜 유산이 되었을까? 산부인과에서는 임신 십이 주 이전에 유산이 되는 이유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이유는 부실한 배아로 인해 착상이 되었지만 세포 분열을 멈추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초음파상 아기집을 확인하기 전에 유산이 됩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natural selection. 쉽게 말해서 인체가 착상된 태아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파악하자마자 자연적으로 도태시켜버리는 유산입니다. 아무리 아기집을 확인하고 심장도 잘 뛰고 있다고 해도 태아의 문제가 많을 경우에는 인체가 유산으로 이끄는 것이지요. 대개 십이 주 안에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임신 십이 주까지가 임신부에게는 그토록 중요한 시기랍니다. 유산이 될 수 있는 세 번째 이유로는 임신부의 면역학적 문제로 인해 건강한 배아인데도 인체의 면역 기능과의 불협화음으로 유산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이유로는 부모 중 누군가가 염색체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수정란도 염색체 이상이 될 확률이 높아지고 염색체 이상인 배아는 착상이 되어도 유산이 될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임신 초기의 유산은 건강하지 못해서 세포 분열이 잘 안 되는 부실배아이거나 배아가 세포 분열을 해보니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거나에 속하는 거죠. 너무 안타깝겠지만 부실배아이거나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는 배아라면 유산이 되는 것을 막아선 안 됩니다. 인체의 탁월한 도태 결정이니까요. 어떠한 의학적 노력에도 유산이 되고야 만다는 것을, 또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또한 착상이 되어서 아기집까지 확인했는데도 십이 주 이전에 유산이 되었다면 태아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답니다. 인체의 자연방어기제로 인해 유산이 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사십 대 이상 고령이거나 난소 기능 저하가 심할수록 염색체 이상이 담긴 난자가 키워져서 결국 건강하지 못한 배아가 만들어지고 착상이 되어서 유산까지 되었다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임신을 확인하고 아기집까지 확인했지만 유산이 삼 회 이상 반복된다면 습관성 유산 검사를 해보는 걸 권합니다. 혹시라도 면역학적 문제로 인해 유산이 되는 것인지 부부 중 한쪽이라도 염색체 이상이 있는 게 아닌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습관성 유산 검사로 면밀하게 추적해봐야 합니다. 자신의 면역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면 면역 치료받으면서 임신 시도를 하면 되고 시험관아기 시술도 진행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마흔이 넘은 여성이 유산이 된다면 상당 부분 면역학적 요인에 의한 유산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여성의 나이가 많을수록 바이러스 감염 등으로 면역체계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연 임신이 잘 되지만 부부 중 한쪽이라도 염색체 이상이 있어서 유산이 될 경우에는 시험관아기 시술 중에서 이식 전에 배아 검사를 할 수 있는 피지티 시험관 시술을 고려해 봐야 합니다. 또한 부부 양쪽 모두 염색체 이상 없이 건강한데도 불구하고 유산이 삼 회 이상 반복된다고 해도 피지티 시험관 시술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연 임신이 잘 되지만 자꾸 유산이 되어서 소파술을 반복할 경우에 자궁 내 유착이나 폴립이 발생할 수 있고 태반 잔류 등으로 내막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 임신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지요. 이럴 때에는 배아이식 전 배아 생검을 통해 염색체 이상 등을 확인해서 건강한 배아라고 추측되는 배아를 이식받을 수 있는 피지티 시험관 시술을 고려해 봐야 합니다. 다만 마흔삼 세 이상이거나 난소기능 저하가 심각한 경우에는 유산이 반복되더라도 피지티 시험관 시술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배아 생검을 통한 배아 손상 문제와 배아 생검 결과의 정확도 등을 감안해서 득과 실을 따져봐야 한답니다. 너무 어렵지요? 시험관아기 시술에서 배아를 자궁 내로 이식하기 전에 배아 세포를 떼내서 염색체 이상 여부를 검사할 수 있다는 피지티 시험관 시술에 대한 설명이 왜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지 용어가 헷갈리실 겁니다. 다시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피지티 시험관 시술 첫 번째는 피지티에스알 시험관 시술입니다. 부부 중 어느 한쪽이 염색체 이상일 경우에 배아의 염색체 구조적 이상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피지티엠 시험관아기 시술은 부부 중 한쪽이 유전병이 있을 경우에 유전병 대물림을 막기 위해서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피지티에이 시험관아기 시술은 부부 모두 염색체 이상 없이 정상이지만 여러 차례 유산이 될 경우에 배아 이식 전에 배아 염색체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피지티 시험관 시술의 종류에 대해 설명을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일반 시험관아기 시술과 달리 배아를 자궁 내로 이식하기 전에 배아의 세포 일부로 염색체 이상 등을 검사하게 된다니 놀랍지 않나요? 삼 일 배아에서도 생검을 할 수 있지만 되도록 오 일 배아에서 생검을 하는 것이 배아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난자 채취로부터 삼 일째가 된 배아에서 생검이 진행이 되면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신선 배아 이식을 받을 수 있지만 포배기 배아에서 생검을 하게 되면 배아는 무조건 동결 보존해야 합니다. 배아에 대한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냉동 배아 이식을 해야 하니까요. 냉동 배아를 해동해서 생검을 진행할 수 있지만 동결 보존에서 해동까지 극한의 스트레스를 받은 배아 입장에서 해동해서 하게 되는 생검은 배아 손상이 클 수 있으므로 피지티 시험관 시술은 신선 배아 생검으로 하는 것을 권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영상은 스물여섯 명의 국내 난임의사의 설명과 자료 제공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국내 유명 난임 전문의사 이십육 인의 인터뷰 모음집 임신의 기술을 전국 서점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